저를 두고 먼저 가세요.
그래, 안녕. Santa TV. Santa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또 왔어요.
잡혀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가평에 있는 명지산에 왔습니다. 가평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이고 또 여기가 단풍으로 굉장히 유명한 산이에요. 그래서 아직 단풍이 절정은 아니긴 한데 오늘 그래도 가을 초입에 단풍이 시작되는 모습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저는 친한 후배 차를 타고 가평에 있는 명지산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명지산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여기가 입구예요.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명지산 입구 이끈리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승천사 지나서 명지폭포 지나서 쭉 명지산 제1봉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명지산 입구 초입에 있는 승천사라는 절입니다. 당신이 오늘 웃지 않으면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웃으세요.
처럼 그 자리에서 굳어지지는 않는다.
여러분, 그리고 명지산 찾아보니까 등산 코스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써있더라고요. 완만하다고 써있는데 오늘 저희 등산을 하면서 한번 코스가 어떤지 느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명지산 이름에 대한 유래를 찾아봤는데 원래 예전에 맹주산이라고 불렸대요. 이 근처에 있는 모든 산들의 우두머리 같이 생겼다 그래서 맹주라는 말을 따서 맹주산이라고 불렸는데 이게 그냥 계속 불리다가 명지산으로 바뀌었다라고 써있더라고요. 이게 뭐 정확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약간 그런 거겠죠. 맹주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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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지산, 명지산. 지금 산 초입 쪽에 들머리 쪽에는 아직 그렇게 단풍이 많진 않아요. 이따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다 보면 양갈래길이 있는데 항상 이정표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탐방로 아님 출입 금지라고 써있죠. 들어가시면 벌금입니다. <laughs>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슝. 짠. 오르는 길에 명지폭포 있는데 등산로에서 살짝 벗어나서 내려갔다 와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명지폭포를 가려면 이런 계단을 내려가야 돼요. 저긴가 봐요. 어르신들이 막 사진을 찍고 계시네요. 여러분, 저는 현재 명지폭포 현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온 이 등산로 코스에서 아까 그 이끈리 주차장이라고 하는 곳에서 명지산 정상까지 6km 정도 되는데 여기가 딱 중간 지점이거든요. 딱 3km 정도 오는 지점인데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오는 코스는 거의 그냥 둘레길 같이 경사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그냥 거의 걷는 코스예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까지 3km 오는데 한 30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또 3km를 가는데 한번 열심히 올라 보겠습니다. 올라가서 단풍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여러분, 명지폭포 촬영하고 올라가는 길이 깔딱고개입니다.
잘 올라가세요.
사족보행. 살짝 살짝 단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민식아,
예.
재밌는 얘기 해줄까?
네, 해주세요.
별로 원하지 않는 것 같다.
아, 힘들어서요.
사람들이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 왜 받는 줄 알아?
아, 모르겠어요. 이런 거 잘 못해요.
병을 물리치려고.
여기랑 어디야?
여기 둘 다 일봉.
오늘도 소세지입니다. 오늘 제가 살 뺀다고 2시 반까지 내려가겠다고 엄청 페이스를 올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엄청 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제 이따가 정상에서 기절할 것 같아요. 오늘 산악구조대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방금 쉰 지점에서 이제 갈림길 나오는데 일로 가도 명지봉, 1봉 정상 가고 이 다리 건너서 가도 명지 1봉 나오는데 이쪽으로 가야 바로 직진하는 코스입니다. 저쪽으로 가면 약간 우회해서 돌아가는 코스라 500m 더 길어요. 오늘은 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산에서 오버페이스 하면 이렇게 됩니다. 욕심부리면 이렇게 돼요.
하나도 안 힘듭니다, 여러분.
멍충멍충. 드르릉. 멧돼지다. 여러분, 산에서 제가 멧돼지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렸죠. 천천히 뒤로 도망가시고 그리고 나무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리고 멧돼지가 지나갈 때까지 <laughs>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도망가! <laughs> 여기 깔딱고개는 약간 딱 그래도 용문산 느낌 나지 않냐?
에, 비슷해요.
그지? 완만하게 오다가 급하게 1200m 올라가네. <laughs>
아, 저를 두고 먼저 가세요.
그래, 안녕. 갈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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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 가자, 가자.
이런 깔딱고개가 나와요. 이 마지막 지금 1km 구간은 거의 제가 지난번에 용문산 편에서 보여드렸던 깔딱고개랑 비슷합니다. 쉽지 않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상 많이 남았나요? 많이 남았나요?
한 20분 정도면 가나요?
네? 500m, 이런 길을 600m, 500m 가셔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정상에 단풍 좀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이제 진짜 산의 날씨 춥습니다, 여러분. 산에 오실 때 꼭 바람막이 지참하세요. 저는 지금 계속 등산을 하면서 올라오면서 지금 머리 보시면 땀도 많이 흘렸잖아요. 땀도 계속 흘리는데 추워서 지금 바람막이 꺼내서 입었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땐 더 춥겠죠. 항상 이제부터는 진짜 꼭 준비 잘 해서 감기 걸리시지 않게 해야 돼. 와, 여기 정상 가서 멋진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씨. 아, 넘어진 거 아닙니다.
사족보행이 시작됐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가시죠.
여러분, 명지 일봉 100m. 여기 이제 마지막 깔딱고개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남았나요?
요 바로 위에 정상이죠?
아니. 아, 더 가야 돼요? 와우. 와우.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이게 최고점이에요?
와, 여기 경치 죽인다. 미쳤다. 1267m.
거기가 정상이야. 거기가 정상이야. 네가 앉아있는 데가 제일 높은 데가 네가 앉아있는 데야.
짠! Santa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오늘은 가평에 있는 명지산에 왔는데요. 정상까지 총 6km 정도 되는데 한 5km 정도는 그렇게 힘들지 않은 구간인데 마지막에 1km가 진짜 갑자기 이렇게 정상까지 올라가요. <laughs> 그래서 5km 구간은 한 1시간 반 만에 쭉 올라갔는데 마지막 1km 올라가는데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그만큼 약간 힘든 구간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끈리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왕복하는 코스로 하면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하산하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뭐 점심은 뭐 그냥 많이 안 바꿨어. 음. 야, 애들 가지고 노는 장난감 같았다. 야. 거기 창문은 닫지? 추운데? 내가 어제 다 충분히 어제 갈 때 충분히 환기시켜놓은 걸 또 시켜. 좋아요.
야, 이거 보여줄게.
안 좋아요?
그래, 맞아. 이 사람. 너 이 사람 닮았어. 예, 바이.
엄마 빠빠. 우리 지금 여기에 왜 거기서 아빠 또 가고 갈 거야?
안 돼. 아니야.
그러면
바로.
아빠. 오늘 가면은 여기에 올 거야? 나 맨날 나 지각도 이제 안 한다. 이렇게 안 돼.
여기 나오잖아.
Santa TV.